러시아 신문 인터넷들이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의 영상사진 문헌들을 모시고 조선의 정치 방식, 환하신 미소, 조선의 승리 등 제목의 글들을 특집했습니다. 신문 세르뿌이 몰로트 1호로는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동지의 현명한 영도 밑에 우리나라에서 세상을 놀래오는 커다란 성과들이 리오니어 이룩된 데 대해서 서술하면서 김정은 동지의 업적 중의 업적은 국가 핵무력 완성의 역사적 대업을 성취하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인터넷 신문 예지나야 코리아 인터넷 홈페이지 그리폰 프리스 지주는 제재 속에서도 날로 발전하는 조선의 모습이 국제사회에 초점을 모으고 있다고 지적하고 세계적 수준 돌파, 비상한 속도 등을 사회주의 강국 건설을 현명하게 이끄시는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동지의 창조 방식으로 평했습니다. 인터넷 신문 렌따루는 조선의 최고령도자이신 김정은 각하께서는 이 나라의 공식 출판 보도물들이 전하듯이 정치 군사뿐 아니라 인민경제 여러 부문 사업도 현지에서 지도해 주신다고 하면서 수많은 인민사랑의 전설들로 수놓아진 그의 정력적인 현지 지도에 대해서 상세히 소개했습니다. 인터넷 홈페이지 오늘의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은 그래서 오늘날 행성에서 만민의 다음없는 칭송을 받고 계시는 분은 다름 아닌 조선의 김정은 최고리용도자이시라고 하면서 김정은 최고리용도자는 불가능을 모르고 언제나 백성만을 떨치시는 강대성의 상징, 희세 위인이시라고 강조했습니다. 인터넷 홈페이지 파트리오티 모스크바는 그래서 지금 세계는 사회주의 강국 건설을 진도에서 이끄시는 김정은 최고령도자의 자신감에 넘치신 미소에서 보다 부강 번영할 조선의 내일을 보고 있다고 지적했으며, 인터넷 잡지 리브지오널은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께서와 위대한 영도자 김정일 동지께서 마련하시고 빛내오신 승리의 전통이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동지에 의해서 굳건히 이어지고 있는 데 대해 전하면서 걸출한 수령의 령도와 수령께 충직한 인민의 힘에 조선의 승리의 비결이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만경대고요 고급중학교 졸업반 학생들이 룡악산 혁명사적지로의 답사 행군을 진행했습니다.
혁명가요를 높이 부르며 사적지에 도착한 졸업반 학생들은 룡악산 혁명사적지에 대한 해설을 듣고 항일 혁명투사들이 새긴 구호 문헌들을 돌아보며 백도의 혁명정신과 조국보위 정신을 깊이 새겨안았습니다. 답사행군길에서 항일 빨치산 참가자들이 회상기 발표 모임을 가진 이들은 혁명선열들이 지녔던 백절불굴의 투쟁 정신을 심장 깊이 간직하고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동지를 충직하게 받들어 나가는 청년 전위들로 옥색에 준비해갈 결의를 굳게 가다듬었습니다. 라선시 학생 청소년들이 사향산 혁명 전적지를 답사했습니다. 위대한 수령님과 항일의 여성영웅 김정숙 어머님의 불멸의 항일 혁명 업적이 깃들어 있는 혁명 전적지의 여러 곳을 돌아보면서 학생 청소년들은 백도의 혁명정신, 백도의 칼바람 정신으로 튼튼히 무장하여 경애하는 최고 령도자 동지의 령도를 충직하게 받들어 나가는 주체혁명협의 믿음직한 계승자들로 옥색에 준비해갈 결의들을 굳게 다졌습니다.
위대한 장군님의 불멸의 영도 자옥이 새겨져 있는 금진강 흥봉청년발전소에서 전력 증산의 동험을 높이 올리고 있습니다. 국가경제발전 5개년 전략 수행의 세 번째 해인 올해에 경제전선 전반에서 활성화의 돌파구를 열어 제낄 때 대한 당의 호소를 높이 받들고 이곳 일꾼들과 노동자 기술자들은 해당 부문들과의 긴밀한 연계 밑에 부하 변동에 따르는 물 조절 방법을 받아들여 전력 생산을 늘리고 있습니다. 또한 자체의 힘으로 탈여자 카프링과 수차를 새롭게 제작 설치해서 물을 적게 쓰면서도 전력 효율을 높여 매일 맡겨진 전력 생산 계획을 넘쳐 수행하고 있습니다. 더 많은 철강재를 생산하여 대고조 전투장들에 보내줄 불타는 일념 안고 평천 압연 공장의 일꾼들과 노동계급이 자력갱생의 투쟁 기풍을 높이 발휘해서 증산의 불길을 세차게 지펴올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현존 조건에서 강제 생산을 늘리기 위해서 압연 공정의 수평 가열로를 수직 가열로 개조해서 정전보다 전력 소비와 소재 가열 시간을 훨씬 줄이고 강질을 보다 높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압연기 연결 터시와 연결봉을 자체 실정에 맞게 주무리 방법으로 해결하고 강제 생산을 힘있게 내밀어서 1월 강제 생산 계획을 넘쳐 수행했습니다.
의료 봉사 사업을 개선하여 인민들의 생명과 건강을 보호증진시키려는 당의 뜻을 높이 받들고 함경북도 소아병원에서 의료 봉사를 개선하기 위한 사업을 짜고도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난 시기에 말입니다. 어린이 외과 질병 치료에서 선천성 질병들, 어린이 선천성 대퇴관절 탈구라든가 어린이들이 소화기 계통의 선천성 기형, 하상후 연축 이와 같은 문제들은 치료에서 가장 난 문제로 제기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병원에서는 이와 같은 질병들에 대한 과학연구 사업을 심화시켜가지고 선천성 대퇴관절 탈구를 어린이들이 생리학적 발육을 빨리 특성을 이용해서 수술 방법을 새롭게 적용하다 나니까 현재는 그 후유증을 거의 다 완전히 없앴고, 또 그리고 어린이 화상 분야에서 말입니다. 10여 가지 고려 합제를 만들어서 1차적 치료 단계에서부터 적용한 결과 현재는 피부 이식을 전혀 하지 않고 또 치료 일수도 절반 이상으로 당기면서 또 연축은 전혀 없이 거의 정상 피부와 같은 이러한 상태로 회복시키고 있습니다.
온 나라의 체육 열풍을 일으킬 때 대한 당의 호소를 받들고 신의주 화장품 공장에서 대중체육 활동을 활발히 벌이고 있습니다. 운동장을 잘 꾸리고 여러 가지 체육기재들을 극진히 갖춰놓은 이곳 공장에서는 배구와 농구, 빙상 경기를 비롯한 다채로운 체육 경기를 자주 조직해서 종업원들의 체육 열의를 불러일으키고 공장 안에 혁명적 낭만이 차넘치게 하고 있습니다.
제23차 겨울철 올림픽 경기 대회 참가와 관련해서 체육성 부국장 윤영복 동지를 단장으로 하는 선발대가 현지 려회를 위해서 25일부터 27일까지 남측 지역을 방문했습니다. 8명으로 구성된 선발대는 경기대회 기간 우리 민족올림픽위원회 대표단과 선수단, 응원단, 태권도 시범단, 기자단이 활동하게 될 장소들을 돌아보면서 실태를 려해했습니다. 외무성 부상 한성열 동지를 단장으로 하는 외무성 대표단이 스웨리를 방문하기 위해서 27일 비행기로 평양을 출발했습니다. 대표단은 스웨리 측과 쌍무관계, 조선 유럽관계 문제와 관련한 의견을 교환하게 됩니다. 22일 남조선 인터넷 신문 민족일보가 국민의당과 바른정당 패거리들의 통합 노름을 단죄하는 글을 실었습니다. 글은 국민의당 통합 반대파 의원들이 안철수와 더는 정치를 함께 할 수 없다고 말하고 있다고 전하면서 전당대회가 아직 열리지도 않았는데 합당을 선언한 안철수와 류승민에게 반대파 의원들이 항의를 들이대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글은 대통령병에 걸린 환자로 불리우는 안철수가 자기의 정치적 야욕을 실현하기 위해 수구 보수 세력 집결의 앞잡이 노릇을 하며 반통일적 본색까지 노골적으로 드러내고 있다고 성토하면서 친미 4대 매국적이고 반통일적인 안철수는 민심과 역사의 심판을 받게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남조선 인터넷 신문 서울의 소리에 의하면 형제복지원 사건 규명을 위한 대책위원회와 형제복지원 사건 피해 생존자, 실종자, 유가족 모임이 17일 검찰청 앞에서 기자회견을 가지고 당국에 부산 형제복지원 사건을 다시 조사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부산 형제복지원 사건은 전두환 역도의 집권 시기에 감행된 최악의 인권 범죄들 중에 하나입니다. 기자회견에서 발언자들은 역대로 당국이 과거에는 물론 지금까지도 형제복지원 사건의 진실을 밝혀내지 않고 있다고 규탄했습니다.
남조선 MBC 방송에 의하면 남조선에서 리명박 파쇼도당에 의해 룡산 참사가 빚어진 지 9년이 되는 것과 관련해서 룡산 참사 진상규명위원회와 희생자 유가족들이 20일 추모 모임을 가지고 참사의 진상규명과 살인 책임자 처벌을 요구했습니다. 발언자들은 지난 2009년 1월 20일 생존권 보장을 요구하는 룡산 철거민들을 무참히 학살한 룡산 참사는 보수 정권이 재벌과 결탁해서 감행한 폭력이라고 주장하면서 참사를 빚어낸 리명박과 당시 서울지방경찰청장을 처벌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보도를 마칩니다.
노동신문은 일면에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의 혁명활동 소식을 여러 나라와 지역에서 보도한 소식과 광명성절 경축준비위원회가 여러 나라에서 결성된 소식, 그리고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의 역사적인 신년사를 지지해서 여러 나라 단체들과 배닌 인사가 성명, 담화를 발표한 소식을 실었습니다. 신문은 또한 사회주의 강국 건설의 모든 전선에서 새로운 승리를 쟁취하기 위한 혁명적인 총공세가 힘차게 벌어지는 속에 각지의 대규모 수력발전소들에서 전력 증산의 동음이 힘차게 울려 퍼지고 있는 소식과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동지의 신년사에 제시된 전적 과업을 높이 받들고 리모 부문의 일꾼들과 노동계급이 산판마다에서 증산투쟁의 불길을 세차게 지피올려 지난 23일까지 탄광들에 보내줄 1월 동발나무 생산 계획을 앞당겨 완수하는 자랑찬 성과를 거둔 소식, 그리고 김정숙 평양 제사공장의 일꾼들과 노동계급이 25일까지 첫 달 인민경제계획을 1.8배로 넘쳐 수행하는 위훈을 창조한 소식과 구장지구 탄광연합기업소의 일꾼들과 단부들이 석탄 생산에서 연일 혁신을 창조해 나가고 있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신문은 이면에 일심단결의 위력으로 승리 떨치리 이런 제목의 기사를 비롯해서 절세 위인들의 위대성을 전하는 기사들을 싣고 어버이 수령님의 위대성을 전하는 회상실기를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3면에 축산업 발전에 힘을 넣어 인민생활 향상에 적극 이바지하자 이런 표지 아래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동지 불후의 고전적 노작 세포지구 축산기지 건설을 다치며 축산업 발전에서 새로운 전환을 일으키자 발표 세들쓸 맞으며 쓴 기사들을 집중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사면에 결사의 실천력은 당정책 관철에서 뚜렷한 실적을 낳는다, 이런 제목으로 최근 연간 강원도에서 이룩된 국토관리 사업 성과를 놓고 쓴 기사를 싣고 우리 당의 후대사랑 미래사랑에 떠받들려 강계시 장자산 기슭에 선연단 야영소가 웅장 화려하게 훌륭히 건설된 소식과 평양 악기공장을 찾아서 쓴 방문기, 그리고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동지의 신년사를 받아하는 료맹중앙예술선전대원들이 경제선동의 북소리를 더욱 높이 울려가고 있는 소식과 우리 선발대가 현지 료회를 위해서 남측 지역을 방문한 소식을 전했습니다. 신문은 5면에 조선인의 밝은 미래를 보았습니다, 이런 제목으로 신의주시 본부유치원을 참관한 외국인들의 감상록을 펼치고 쓴 기사와 2월을 안고 사는 우리인의 뜨거운 마음을 전하는 기사, 그리고 신형 독감과 그 예방 대책에 대해서 쓴 글을 비롯해서 여러 건의 기사를 실었습니다. 신문은 6면에 북과 남 해외의 온 결의가 북남 관계 개선을 가로막고 반공화국 압살 야망을 실현하려는 내외 반통일 세력의 범죄적 망동을 민족의 단합된 힘으로 단호히 짓부셔버려야 한다는 데 대해서 쓴 글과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의 숭고한 민족애와 통일의지, 평화수호의 대영단에 의해서 조선반도의 평화와 안정, 통일을 지향하는 극적 전환의 계기가 펼쳐진 데 대해서 전 세계가 끌어본지고 있는 소식, 그리고 조선반도와 세계의 평화를 파괴하는 주범인 미국의 책동을 폭로해서 쓴 글을 싣고 남조선 국제 소식들을 전했습니다. 민주조선은 일면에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의 혁명활동 소식을 여러 나라와 지역에서 보도한 소식을 비롯한 중요 보도들을 싣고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동지의 신년사 과업관철에 떨쳐나선 각지의 일꾼들과 근로자들이 일터마다에서 증산투쟁의 불길을 더욱 세차게 지피올리고 있는 소식들을 전했습니다. 신문 이면에 LA를 위한 오늘의 사는 것은 우리인이 지닌 혁명적 인생관, 이런 제목의 글을 싣고 김용남 동지에게 이집트 아랍공화국 대통령이 보내온 축전과 팔레스티나 국가 대통령이 보내온 답전, 그리고 이천군과 곡산군 인민위원회 사업을 소개한 기사들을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3면에 대화학공업기지의 창조와 혁신의 기상 세차게 나래친다, 이런 표지 아래 남흥청년화학연합기업소를 소개한 기사들을 싣고 우리 선발대가 현지 료회를 위해서 남측 지역을 방문한 소식과 최근 연간 과일 생산에서 좋은 성과를 일으켜서 소문을 내고 있는 온천 과수농장 일꾼들의 사업을 소개한 기사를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사면에 백두의 기상과 담력으로 미국을 우두머리로 하는 제국주의 침략 세력의 도전을 단호히 짓부시며 사회주의 강국 건설을 진두에서 이끄시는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에 대한 국제사회계의 칭송의 목소리가 날이 갈수록 더욱 고조되고 있는 소식을 비롯한 련대성 남조선 국제 소식들을 싣고 다른 나라들에 대한 미국의 주제넘은 내정 간섭과 더욱 고조되는 반미 기운에 대해서 쓴 기사를 편집했습니다. 청년전위는 일면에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의 신년사를 여러 나라에서 신문과 뷰레진에 게재한 소식을 비롯한 중요 보도들을 싣고 각지의 청년들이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동지의 신년사 과업관철을 위한 투쟁에서 영웅 청년의 불굴의 기상을 남김없이 떨쳐가고 있는 소식들을 전했습니다. 신문은 이면에 절세위인들의 위대성을 전하는 기사들을 편집하고 혁명전통 학습자료와 각지 청년동맹 조직들의 사업을 소개한 기사들을 실었습니다. 신문은 사면에 과학기술의 위력으로 사회주의 강국 건설의 대통로를 열어나가자 이런 표지 아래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동지께서 현지 지도하신 국가과학원 안의 청년동맹 일꾼들과 청년과학자들을 소개한 기사들을 집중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사면에 행복의 주로 이런 제목의 실화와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동지의 신사를 피끓는 심장마다에 새기와는 강원도 청년동맹위원회 일꾼들이 특색 있는 기동예술선동대를 조직하고 새해에 장엄한 진군길에 떨쳐나선 도안의 청년들의 심장에 불을 달아주는 화선식 경제선동의 북소리를 높이 울려가고 있는 소식을 비롯한 여러 건의 소식을 싣고 청소 불멸의 향도 중에서 장편 소설 아침 노을을 연재했습니다. 평양신문은 일면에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의 혁명활동 소식을 여러 나라와 지역에서 보도한 소식을 비롯한 중요 보도들을 싣고 평양시 안의 일꾼들과 근로자들이 공화국 창건 70돌을 맞는 뜻깊은 올해를 높은 노력적 성과로 맞이하기 위해 일터마다에서 기적과 위훈을 창조하고 있는 소식들과 지방 소식을 전했습니다. 신문 이면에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의 위대성을 전하는 기사들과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의 명언을 해설한 기사를 싣고 오보이 수령님의 위대성을 전하는 회상실기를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3면에 과학기술의 위력으로 조국 번영의 지름길을 이어로 나간다 이런 표지 아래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의 현지 지도를 받은 국가과학원을 소개한 기사들을 싣고 남조선 국제소식들과 세계적으로 급속히 전파되는 돌림 감기에 대해서 쓴 기사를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사면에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의 역사적인 신년사를 높이 받들고 올해에 인기 있는 만화 영화들을 더 많이 창작하기 위한 전투로 조선 4.16 만화 영화 촬영소가 새 벽두부터 들끓고 있는 소식을 비롯한 여러 건의 사회문화 소식을 싣고 장편 실화소설 룡장의 복음을 연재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중앙신문들에 실린 주요 내용을 소개해드렸습니다.